사랑하는 국민의힘 당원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오 년 우리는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나라가 엉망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달밤은 이제 갔습니다. 해가 돌아왔습니다. 저는 보수의 여전사 류여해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먼저 제가 국회 소통관에서 출마 기자회견을 할 수 있도록 저에게 기회를 주신, 저와 함께 힘든 시절 당을 지켜주신 윤상현 의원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의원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국민의당에서 저를 받아주셔서 오 년 만에 복당하여 이렇게 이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저를 도와주시고 이끌어주시고 용기 있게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하라고 일 인 시위를 하며 외쳐주셨던 안철수 의원님께도 이 자리를 빌어서 꼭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작년 팔월 구일 오 년 만에 우리들의 집에 돌아오면서 이곳 소통관에서 복당 기자회견을 했었습니다. 약속한 대로 억울한 저의 제명은 거론하지 않고 이순신 장군처럼 성공후사의 자세로 당을 위해 백의종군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아침 여덟 시, 아홉 시 사십 분 이 자리에서 용혜인 의원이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 탄핵 소추안 이월 임시회 통과 촉구 기자회견을 하고 있는 대한민국을 보니 이제 저는 백의종군을 마치고 공존의 바다로 국민 모두의 호를 제 이름 이순신 장군처럼 용감하게 몰고 가는데 동참해 보려 합니다. 그 사이에 너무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하마터면 대선을 지게, 한, 지게 만들 뻔했던 내부 총질러가 당대표직에서는 물러났지만 전당대회가 시작되자 배신과 분열의 상징들이 속속 당에 등장을 시작했습니다. 진정한 민심이 아닌 민주당심을 국민 여론이라고 속이며 지금도 여전히 내부 총질을 하면서 혼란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국민들에게 희망을 노래해야 할 국민의힘 전당대회는 윤심 논쟁에 바쁩니다.
치솟고 있는 난방비도, 은행 이자율도, 전세 사기에 힘든 젊은이도, 폭등하는 물가도, 교육이 무너지게 된 전교조도, 말도 안 되는 법을 발의하려고 하는 여가부도 모두가 관심을 갖지 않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원하고 듣고 싶은 목소리는 아무도 내지 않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울고 있습니다. 문정부가 할퀴고 간 그 자리를 국민들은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국민의힘 당원 그리고 국민 여러분, 우리가 이처럼 내부 싸움에 정신이 팔려 있을 때 그들은 제이의 탄핵 음모 프로젝트를 본격적으로 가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작년부터 이미 윤석열 대통령 퇴진과 김건희 여사의 특검을 주장하는 촛불 대행진은 최근까지 이십여 차례 걸쳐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천이십삼 년을 윤석열 퇴진의 해로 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의회 권력을 이용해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제이의 탄핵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팔일 헌법재판소법과 국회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오늘 촉구 기자회견도 뻔뻔하게 했습니다. 그런데도 거기에는 아무도 관심을 가지지 않고 있습니다. 민주당 출신 국회의장에게 탄핵 소추를 발의한 의원 중 일 인을 소추 의원으로 지명하도록 하여 그들은 의도대로 탄핵 재판을 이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먼저 이상민 장관을 탄핵 소추하려 할 것입니다. 그리고 내년 총선 전에 이재명에 대한 수사와 재판을 정치 수사와 재판이라고 피해자 코스프레를 시작할 것입니다. 그들은 맞불 작전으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본격적으로 추진하려 할 것입니다. 곧 당이, 윤석열 대통령이, 대한민국이 풍전등화의 위기에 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전당대회 과정을 보면 이천십육 년도 당 지도부처럼 배신과 분열, 내부 총질로 당과 대통령을 망치려고 하는 사람들이 어두운 구석에 숨어서 당의 결속과 단합을 안에서부터 무너뜨리려 하고 있습니다. 어제 유승민 불출마 선언을 보고 기가 막혔습니다. 아예 대놓고 폭정을 막았다고, 막겠다고 엄포를 놓으며 당과 윤석열 대통령을 흔들려 하고 있습니다. 아니, 윤석열 대통령을 마치 폭정을 하는 사람처럼 보이도록 말을 유도하고 장난치는 것을 이천십육 년도처럼 또 시작하고 있습니다.
당과 대통령을 망치려고 하는 사람들이 고개를 내밀고 뻐꾸기들은 알을 깨고 나와서 여기저기에 방송 출연을 하면서 윤정부 공격을 하니 수많은 보수 우파들은 화가 나 있습니다. 정권이 바뀌었는데 바뀐 게 같지 않다는 거죠. 또다시 당의 결속과 단합을 안으로부터 붕괴시키려 하고 있고 서울역 앞에 촛불 집회가 다시 시작된 것을 보고 가짜 뉴스와 유언비어가 다시 돌기 시작하는 것을 보고 당내 내부 총질이 극도화되는 것을 보고 제이의 탄핵을 우리 생에서는 만나서 되지 않기 때문에 그를 막기 위해서 저 류여해는 신념을 잃지 않고 묵묵히 여러분과 함께 제가 여러분의 지지와 응원 그리고 격려는 저를 다시 용기 내게 만들었고 보수의 여전사 저 류여해가 최고위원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존경하는 당원 그리고 국민 여러분, 과거 우리는 가짜뉴스와 유언비어에 그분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그 가짜뉴스를 믿고 많은 사람들이 촛불을 들고 나갔었습니다. 저는 또다시 그런 가짜뉴스가 우리 대한민국을 흔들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분은 우리가 지키지 못했지만 그로 인해 우리는 분열과 무기력으로 괴멸되었고 보수 괴멸이라는 이야기까지 들었으며 조롱도 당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당원들은 희망을 잃지 않고 하나가 되어서 마침내 정권을 되찾았습니다. 어렵게 찾은 이 정권을 다시 가짜뉴스와 탄핵 음모에 빼앗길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니 우리 당원이, 아니 여러분이, 바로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을 지켜야 합니다. 바로 대한민국을 지켜야 합니다. 우리가 윤석열입니다. 우리가 대한민국입니다. 보수의 여전사 류여해가 앞장서서 그들이 제이 탄핵 음모를 막아내겠습니다. 제가 국민의힘 최고위원이 되어서 윤석열 대통령과 혼연일체가 된 당 지도부를 만들어 반드시 총선 승리와 정권 재창출을 이루어내겠습니다. 우리가 다 함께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위하여라는 슬로건을 걸고 모두 함께 공전의 바다로 나아가는 국민의힘, 멋진 국민의힘을 만들겠습니다.
달밤은 아직 남아 있습니다. 방심하지 마십시오. 그러나 해가 떠오릅니다. 우리의 공존 바다로 서로 싸우지 말고 내부 총질하지 말고 당내에서 서로 헐뜯지 말고 우리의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합니다. 우리는 그들을 막아서 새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이제 우리 앞으로 걸어갑시다. 우리 함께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만듭시다. 광화문 광장도 찾고 서울역도 찾고, 저는 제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모두를 위해 최고위원이 되어야 한다는 결을, 제가 있던 그 자리와 문정부와 싸워서 정말 쫓겨나갔던 그 자리로 다시 돌아가서 당당하게 싸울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를, 비정상을 정상으로 돌리는데 여러분이 저를 도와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념을 잃지 않고 묵묵히 류여해가 다시 여러분 앞에 걸어가겠습니다. 저와 함께 공존의 바다로 다 같이 나아갑시다. 국민의힘은 보수우파의 큰 집이 되어야 합니다. 제가 그 간절한 마음으로 그때는 그분을 지키지 못했지만 이제는 더 용감하게 지켜야 한다는 마음으로 힘들게 이 자리에 섰습니다. 다시 비정상을 재정, 비정상을 정상으로 돌릴 수 있게 저에게 기회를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국민의힘이 사랑받는 당이 되기 위해서 제가 노력하고 싶습니다. 자유한국당 시절 모두가 미워할 때, 탄핵으로 모두가 미워할 때 그 자유한국당이 지켰던 그 마음으로 다시 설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십시오. 저는 사랑받는 당이 되고 싶었습니다. 지금은 국민의힘은 탄핵 때보다 더 미움을 받고 있습니다. 바뀌지 않았습니다. 바뀔 수 있는 기회를 만들 수 있도록 저에게 한 번만 기회를 주시기를 간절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